자, 안녕하세요. 잠만보 뽑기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정모 안내 영상인데요. 이월 사일 일요일 오후 한 시에 한양대 몬스터 크레인 어, 뽑기샵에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인형 뽑기 대회도 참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스물 보물찾기, 여기 뽑기샵에다가 제가 종이를 숨-, 숨겨놓을 거예요. 그걸 찾아서 어, 인형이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어, 상품이 나올 수 있는데, 어, 저번에 하시고 가신 분들이 다 재밌다고 하셨더라고요. 오셔가지고 단체 사진도 찍고 가시고, 어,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셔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어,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어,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저한테 카톡을 제가 이 동영상 댓글에 남겨놓을 거예요. 댓글에다가 제 카톡 아이디를 남겨놓는데 카톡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유튜브 닉네임 누군데 이벤트, 어, 정모 참여하겠다고 카톡 보내주시면 되고, 어, 참가비는 개인당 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어, 식사비, 그러니까 이벤트비고 뭐 여기 정모 참가비 포함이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친구분들하고 같이 오셔도 되고, 어, 가족분들과 같이 오셔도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아는 지인분들하고 많이 오셔가지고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제가 카톡 보내주시면, 어, 제가 성실, 성실히, 어, 답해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잠만보 뽑기왕, 어, 정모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모 때 봬요.